기드온에게 성공은 도리어 위기가 되었습니다. 기드온에게 영광은 오히려 독이 되어 버렸습니다. 팔 장 뒷부분부터 구 장 전체를 통해서 사사기 저자는 우리에게 기드온과 그의 가정의 몰락을 들려줍니다. 기드온과 그의 가문은 왜 몰락했을까요? 첫째로 기드온이 신앙교육에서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사사로서 그리고 부모로서. 미디안 전쟁이 대승으로 끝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을 왕으로 옹립하려고 했지요. 그러나 기드온은 거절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바대로 그 거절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말로는 자기는 왕이 되지 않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왕처럼 행세를 했습니다. 백성들에게 금전적 보상을 요구하지요. 그리고 마치 왕이 세금을 거두듯이 그렇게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왕처럼 그는 많은 아내를 두었고 왕처럼 수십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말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지도자, 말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가장, 어떻게 본이 되겠습니까? 더 가관인 것은 세겜의 첩이 낳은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이 무슨 뜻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기드온의 속마음이 그 이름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은 블레셋 왕의 호칭이기도 합니다. 중국의 왕을 천자라고 하고 일왕을 천황이라고 하고 로마 황제를 케이사르라 하고 또 러시아 황제를 짜르라고 부르듯이 블레셋 족속은 그들의 군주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불렀습니다. 기드온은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으로 지은 거예요. 너는 아비멜렉 같은 사람이 되라는 거죠. 즉 이스라엘이 아니라 블레셋의 군주와 같은 왕이 되라는 거예요. 아비의 꿈을 이루어주라. 그의 마음이 그거, 그의 속마음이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라. 그래서 이스라엘을 잘 섬겨라 라고 가르쳤어야 되는데 기드온은 아들에게 권력을 자신을 위해 휘두르고 백성 위에 군림하는 왕이 되라고 가르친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로 치면 얘야, 예수님 잘 믿고 바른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교회를 건강하게 섬기고 교회를 잘 봉사해야 된단다. 그리고 너는 민주, 민주시민이 되어서 건강한 사회가 되는데 이바지해야 된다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녀에게 얘야, 너는 무슨 수를 쓰든지 부와 힘과 인기를 누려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갑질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가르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혹시 우리 속에도 기드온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과 열정을 전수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내가 갖지 못한 그 세속적인 욕망을 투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성찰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후배들에게 표리부동한 모습을 보이진 않았는지 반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와 또 교회의 가정들이 다음 세대의 신앙 교육에 힘쓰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저는 열 시에 중고등부 예배가 생긴 것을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마 하나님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열한 시 예배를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함께 예배 드릴 때는 자기들의 예배가, 예배라고 생각해서 하지 않았는지 겉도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열 시에 중고등부 예배를 자체적으로 드리니 예배의 훈련이 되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열심히 준비해서 하지만 또 아이들이 참여를 합니다. 예배에. 어떤 아이는 주보를 만들고, 어떤 아이는 인쇄를 하고, 어떤 아이는 싱어를 하고, 어떤 아이는 찬양 반주를 하고, 또 어떤 아이는 대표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가 예배자가 되고 또 예배를 섬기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사도 지원하시고 또 교육 헌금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우리 기성세대가 신앙의 모범이 돼야 됩니다. 어떻게 예배하는지, 어떻게 교회를 섬기는지 우리는 본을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삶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후배들은, 다음 세대는 기성세대가 어떻게 실천하는지를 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바르게 인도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에봇을 신성시하고 에봇 앞에서 제사 드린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올 때 그는 사사로서 말려야 되잖아요. 얘들아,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그런데 말리지가 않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교회에 올 때 우리가 빈손으로 오지 않지 않습니까? 제사를 드리는데 그들이 빈손으로 올 리가 없죠. 제물을 끌고 오잖아요. 제물을 들고 옵니다. 여러분, 아마 이 기드온 집에 있는 에봇 앞에서 제사 드리겠다고 문전성시를 이루었을 것입니다. 제물 받아먹는 재미가 쏠쏠하잖아요. 여러분, 통장에 돈 쌓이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습니까? 재물도 재물이지만 섬김받는 재미는 더 쏠쏠한 거예요. 기드온이 이 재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기드온은 지금 사실상 왕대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처럼 떠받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기드온이 변질되어 버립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변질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사가 변질되니까 이스라엘이 타락해 버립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팔 장에 보면 이십칠 절을 보시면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즉 에봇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란하게 위한다는 것은 뭔 말이냐 하면 바알을 숭배할 때 하던 짓을, 그 음란 행위를, 그 못된 짓을, 하나님이 가증, 가증히 여기시는 행동을 하나님 이름 앞에서 에봇, 에봇을 대상으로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슬프셨겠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바알 섬기다가 망했잖아요. 그 지경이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서 구원해 놓으니까 이제는 그 사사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우방, 우상 취급하는 거예요. 우상에게 하듯이 예배합니다. 여러분, 내용도 중요하지만 형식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해놓고 제사상 차려놓고 막 차례드리고 절하고 기도해야 합니다라고 모여놓고는 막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빌고 찬양 같이 하자 그래놓고 막 작두를 타고 마술이 마술이 막 주문 외우고 그러고 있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소름 끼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예배를 보시고 기겁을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됐냐 하면 우상 숭배하는 그것에 중독되어 버려서 그래요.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 언제 제일 여러분 통독하다가 제일 막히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 레위기예요. 레위기. 제사법이 쭉 나오는데요, 너무 재미가 없어요.
밋밋한 거예요, 그냥. 그런데 바알의 제사는요, 막 음악이 막, 막 풍악이 울리고 박진감이 넘치고 막 재밌고 심지어 흥분이 되고 막 신나는 그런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중독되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해놓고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사인 기드온은 가만히 둡니다. 그리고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 즉 사탄의 덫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로열 패밀리가 되었고 무당이 되어버린 기드온, 그리고 그 가문, 몰락하지 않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기드온의 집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함께 망해간다는 거예요. 사사가 그 지경이니까. 사사가 신앙교육을 제대로 하지 않으니까 백성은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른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내용도 그렇지만 형식적으로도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예, 어떻게 예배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를 자녀들에게, 후배들에게, 또 새로운 신자들에게 모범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에봇을 음란하게 위한다는 것은 신앙과 삶이 분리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점쟁이 찾아가고 그래서 점보고 무당 찾아가서 푸닥거리하고 인격이 성숙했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바알을 섬기듯이 여호와를 섬기는 그러한 삶, 예배로는 삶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자기만 흥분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입술로만 하나님을 예배할 뿐 삶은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에봇을 음란하게 위하던 이스라엘과 뭐가 다릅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경배하지만 속마음으로는 세상의 가치와 신화를 따르고 그리고 나의 욕망과 나의 야망을 숭배하는 그것, 그것이 우리 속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예배한 그 마음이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게 참된 예배입니다. 자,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신앙교육하지 않은 결과는 어떻습니까? 팔 장 삼십삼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팔 장 삼십삼 절 시작.
아멘. 기드온이 살아있을 때는 그래도 교회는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도 형식적으로라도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교회는 왔는데 기드온이 죽으니까 그나마 명목상으로나마 예배당에 오던 그 마음도 버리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바알들을 따라가 버리더라는 거예요. 바알들. 여러분, 우리가 떠났을 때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이 있을까요? 정말? 그리고 바알 브릿을 따릅니다. 여기서 여러분, 브릿이라는 것은 언약이란 뜻이에요. 언약. 그러니까 여러분, 언약이 뭐예요? 언약. 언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이것을 계약한 것이 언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바알과 계약을 맺어버린 거예요. 바알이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는 바알의 백성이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똑바로 하십시다. 자칫하면 우리 다음 세대가 바알 브릿의 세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배들의 이정표가 된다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기드온 가문이 몰락한 이유는 아비멜렉의 비뚤어진 자의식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 기드온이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세속적인 욕망을 다 투사해버린 거예요. 그 결과 아비멜렉은 잘못된 자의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잘못된 자의식은 그를 악행으로 인도했습니다. 아비멜렉이 자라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왜 아버지가 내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지었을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생각하겠죠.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어, 교회 학교 다닐 때 이런 찬양을 불렀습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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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이게 왕자병 걸리라고 부른 노래가 아니잖아요. 공주병 걸리라고 부른 노래가 아니잖아요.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자와 공주로, 공주 같은 사람이니까 귀정이, 자신을 귀중히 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착하고 아름답고 품위 있게 살으라는 뭐 그런 의미가 그 노래에 담겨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비멜렉은 자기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는 왕이라 라는 뜻의 이름을 자기에게 준 것에 대해서 이런 아버지의 속마음을 간파해 버리는 거죠. 아, 나보고 왕이 되라는 뜻이구나.
아버지는 왕이 되고 싶었지만 눈치 보여서 못했는데 나는 왕이 되라는 거구나. 내가 아버지의 꿈을 이루어야지. 그런 잘못된 자의식을 갖는 거예요. 나는 내 이름처럼, 아비멜렉이란 그 이름처럼 블레셋 왕 같은 왕이 돼야 되겠다. 무시무시한 강력한 군주. 그래서 다 내 앞에서 굴복시켜버리겠다. 또 아비멜렉은 어머니의 손에 컸잖아요. 그죠? 어머니는 첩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서자였겠죠. 세겜 사람들은 원래 이방인들이었어요. 출신이 이방인이었는데 이스라엘에게 복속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겜 사람들을 엄청 무시하고 차별했어요. 너희는 정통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드온의 그 기드온에게는 수많은 아내가 있었는데 세겜 여인은 첩이로 그냥, 그러니까 부인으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첩이라는 거예요. 첩. 여러분, 아비멜렉이 그런 어머니를 보면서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내가 반드시 왕이 돼서 내 어머니의 한을 풀어야 되겠다. 내 어머니 한을 풀어드린다, 나는. 그런 비뚤어진 자의식을 갖는 거예요. 자, 잘못된 자의식에서 잘못된 꿈을 꾸니 아비멜렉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이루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 장 일, 이 절, 오늘 본문 구 장 일, 이 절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 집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자, 이 아비멜렉이 머리가 참 비상한 사람이에요. 일단 질문을 하는데 이스라엘 왕이 없는 상태인데 왕이 있을 것을 아예 전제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보시오, 왕이 칠십 명 있는 게 좋겠습니까? 한 명인 게 좋겠습니까? 당연히 한 명인 게 좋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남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남이가? 우리는 골육 아닙니까? 이 말에 그냥 세겜 사람들이 홀딱 넘어가서 스스로 선거운동 해주는 거예요. 삼 절 말씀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여러분, 학연, 지연, 혈연 어디에나 존재하지요. 그런데 그것들이 기득권이 되면요, 그 조직이 망합니다. 같은 혈연, 같은 지연, 같은 학연의 사람만 챙기고 다르면 밀어내고, 그래서 객관성과 합리성을 잃어버린 공동체는 망조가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슬프게도 교회도 그런 교회가 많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 여러분, 학연, 지연, 혈연이 교회를 이끌어가면 하나님이 거기에 어떻게 끼겠습니까? 하나님도 아마 차별당할 거예요. 자, 사 절을 보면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에게 우상 신전에 있는 은을 꺼내 주어서 재정적인 후원을 하는 거예요. 아비멜렉은 그 돈으로 용병을 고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이었어요. 요즘 말로 하면 조직폭력배, 살인청부업자들을 고용한 거예요. 그리고는 오 절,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에서 학살해버립니다. 권력투쟁을 아예 미연에 방지해버리는 거죠. 블레셋 왕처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교활하고 잔인하고 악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 읽어주십시오. 육 절 시작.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참죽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밀로는 세겜에 있는 큰 성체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도시예요. 중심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김포에서 구래동이 중심이지 않습니까? 중심 상업지구. 그런 것 같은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세겜, 세겜과 밀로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세겜 사람들의 전폭적인 지지로 왕이 되었는데 막상 왕이 된 아비멜렉은 기드온 사람들을 홀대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세겜 사람들의 뿌리가 이방인이었다 그랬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얼마나 배타적입니까? 그들이 이방인 출신 이 소수자들을 얼마나 무시했는지 몰라요. 너희는 우리한테 빌붙어 사는 것들 아니냐. 이스라엘의, 그러니까 지금 아비멜렉의 꿈은 그냥 세겜의 왕이 되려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고 싶은 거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그 꿈을 가진 아비멜렉에게 세겜 사람들은 걸림돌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세겜과 손잡은 아비멜렉을 지지할 리가 없잖아요. 아비멜렉은 지금까지는 세겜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세겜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토사구팽합니다. 이를 안 세겜 사람들이 얼마나 섭섭했겠습니까? 그래서 아비멜렉에게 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세겜 사람들이 돌아섰다는 것을 명분으로 아비멜렉이 보복을 합니다. 세겜 사람들을 다 학살해 버리려고 그는 세겜으로 공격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떤 여인이 던진 맷돌 윗짝에 머리를 맞아서 두개골이 깨어집니다. 아주 치명상을 입었죠. 자, 이때 정상적으로 신앙교육을 받았으면 아마 회개했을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여인의 손에 죽었다고 알려지기 싫어서 부하보고 자리를 찌르라 그러는 거예요. 사실상 자살을 택하죠. 이가, 이것이 구 장 뒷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의 그 비뚤어진 자의식은 그를 괴물로 만들고야 말았습니다. 왕이 되기 위해 자기 형제들을 학살했으며 자기 자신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기드온의 가정은 이렇게 몰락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바른 정체성과 바른 자의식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셋째로, 기드온의 가문이 몰락한 이유는 하나님의 왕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들을 학살할 때 살아남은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막내 아들 요담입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다는 얘기를 듣자 요담은 높은 산에 올라가서 외쳤습니다. 이것을 일명 요담의 우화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팔 절에부터 이런 이야기입니다. 나무들이 모여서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했다는 거예요. 나무들이 자기들 왕을 세우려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이게 웃기잖아요. 실소가 터집니다. 이게 황당무계하잖아요. 만약에 동물들이 모여서 동물의 왕을 정하려고 했다, 이러면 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밀림의 왕 사자도 있고 뭐 산중호걸 호랑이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무가 무슨 왕이 필요해요? 나무 혼자 다 서 있는데. 나무는 다른 나무를 다스릴 수도 없고 다스릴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나무는 나무의 존재 가치가 있으면 사람의 보살핌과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의 보호를 받는 것이죠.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 삼은 것은 말도 안 되는 짓이라고 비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신데.
자, 나무들이 처음에는 감람나무에게 가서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화과 나무에게 부탁했고요. 그리고 포도나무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다 거절합니다. 자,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는 자신들의 존재 목적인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기쁘게 하는 것, 그 존재 이유와 가치를 망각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그것을 버리고 가서 사람들 위해 우쭐대리요. 그러자 나무들은 포기하지 않고 누구에게 찾아가지요? 가시나무에게 가서 왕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가시나무는 전혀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열매가 없어요. 왕, 이 가시나무는. 잎도 없어요. 야, 자, 키도 작아요. 키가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열매도 없고 그늘도 없고 그래서 열기도 못, 못, 못 주는, 열기도 막아주지 못하는데 가시나무에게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찔리는 거죠. 그리고 찔릴 뿐만 아니라 가시나무는 불이 잘 붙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나무들 다 태워버려요. 같이. 요담의 우화는 아비멜렉은 가시나무이고 세겜 사람들은 어리석은 나무들과 같다는 메시지입니다. 자, 가시나무는 왕이 되기를 수락하면서 뭐라 그럽니까? 나무들에게 와서 내 그늘, 내 그늘에 피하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시나무는 삼십 센티미터 내지 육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작은 나무고 그늘이 없어요. 가까이 오면 찔리고 불이 쉽게 붙어서 같이 타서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참 터무니없는 말이죠. 그래서 요담 우화의 결론은 이십 절에 나오듯이 세겜은 아비멜렉 때문에 망할 것이고 아비멜렉은 세겜 때문에 망할 것이다, 이것입니다. 요담은 아비멜렉과 세겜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했고 이 예언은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우리가 이제 기드온 이야기를 계속해서 묵상했는데요. 기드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연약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붙들어 주셨잖아요. 그가 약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버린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이 그를 강한 용사로 붙드셔, 택하여 주신 거예요. 기드온이 하나님 손 잡고 있을 때 그는 승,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공하자 기드온은 하나님의 왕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립니다. 그러다가 망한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 해도 하나님 없는 성공은 실패입니다.
하나님 떠난 인생은 지푸라기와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왕이신 왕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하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초심이 있잖아요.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 그 초심, 그걸 잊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드온과 기드온의 가문이 몰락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죠. 첫째, 뭐였습니까? 기드온이 사사로서, 부모로서 신앙교육에 실패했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비멜렉의 잘못된 자의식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잘못된 이 비뚤어진 자의식 때문에 그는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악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기드온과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왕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었을 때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주님 처음 만났을 때 그 초심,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후배들에게, 자녀들에게 혹은 배우자에게 바른 믿음의 본이 되십시오. 그들이 건강한 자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로 도우십시오. 주님의 주되심과 왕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